안녕하세요. 무안군 유튜브 벼농사 이야기입니다. 저는 무안군농업기술센터 임종준입니다. 벼농사에 있어서 우리를 머리 아프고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병해충입니다. 보통은 해충이 발생하면 살충제를 처리하고 병이 발생하면 살균제를 처리하시는데요. 무엇보다 그 원인을 파악하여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병해충 원인과 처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병해충 발생 시기입니다. 못자리 시기부터 구월 말까지 이렇게나 다양한 병해충이 발생합니다. 식물병이 발생하는 요소는 식물과 발병 환경, 그리고 병원균 이 세 가지입니다. 식물은 감수성 품종이나 약한 초세인 경우, 환경은 병원균 생육에는 적합하나 식물 생육에는 부적합한 환경일 경우, 마지막으로 병원성이 높은 병원균에 의해 발병합니다. 그럼 벼의 주요 병해충과 방제 요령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잎도열병입니다. 여름철 저온 및 일조 부족, 대기 중 높은 습도 및 장시간 이슬 지속 등의 기상조건과 질소 비료를 많이 사용한 논에서 발생이 많습니다. 발병 저온은 이십오 도씨에서 이십팔 도씨이며 일반적으로 유월 중순 이후에 발생합니다. 발병이 우려되거나 발병된 논은 약효가 긴 침투 이행성 약제를 사용하시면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삭도열병입니다. 잎도열병이 발생되었거나 질소비료를 과다하게 사용하시면 발병됩니다. 또한 이삭이 펼 때 비가 자주 오고 흐린 날이 많을 경우에도 발병이 됩니다. 목도열병은 이삭 펴기 시작할 때부터 십 일까지, 가지도열병, 벼알도열병은 이삭 펴기 시작할 때부터 이십 일까지 발병됩니다. 일반 유제나 수화제로 방지하면 되는데 일 차는 이삭 펴기 시작할 때, 즉 필지당 이삭이 두 개, 세 개 보일 때 방지하시고, 이 차는 일 차 방제 후 오에서 칠 일경에 하면 되고, 침투 이행성 약제로 방제할 때에는 적기에 일 회 방제하시면 됩니다. 강우시 방제 효과는 두 시간 후 강우시 오십삼 퍼센트, 네 시간 후 육십삼 퍼센트, 이십사 시간 후 팔십 퍼센트까지 방제 효과가 있습니다.
흰잎 마름병은 세균성으로 줄풀, 겨풀 등의 뿌리 주위나 볏짚, 벼 그루터기에서 활동하며 칠월 초순부터 수확기까지 발병하거나 벼논이 침관수될 때, 이슬이 있을 때 고압으로 농약 살포 시 발생합니다. 그럼 흰잎 마름병은 어떻게 방지하면 될까요? 태풍, 호우, 강풍 통과 전후 적용약제로 예방 위주 적기 방제를 하셔야 합니다. 병해충 방제 시 지하수나 깨끗한 물을 사용하시고 약제 살포 시 분무 각도를 조절하는 등 벼 잎에 상처를 받지 않도록 살포해주세요. 이 차 감염 방지를 위하여 아침 이슬이나 강우 후 벼 잎에 물기가 마른 후에 방제하시면 좋습니다. 줄무늬 잎마름병입니다. 애멸구에 의해 전염되는 바이러스병으로 전년도 애멸구 오 세대 발생량이 많고 겨울철 기온이 높을 때 발생하며 감염 시 치료가 안되므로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광벼, 찰벼, 흑미 등이 이 병에 약합니다. 방제 대책입니다. 저항성 품종을 재배해 주시고 육모 상자부터 초기 방제를 철저히 하고 모내기 당일 적용약제 상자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고온 다습, 즉 최저온도 삼십 도씨에서 삼십이 도씨, 습도 구십육 퍼센트 이상인 날씨가 지속될 때 가장 많이 발생되는 것이 잎집무늬 마름병입니다. 밀식 재배 포장과 질소질 시비량이 많고 줄기와 잎이 무성한 논에서도 많이 발생합니다. 성숙기에 마지막 잎까지 발생하였을 때는 사십삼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 이 엽까지 발병하였을 때에는 십구 퍼센트, 삼 엽 엽초까지 발생하였을 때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감소됩니다. 발병 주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시기에 방제를 해야 합니다. 깨씨무늬병입니다. 노후화답 양분 보유력이 낮은 토양에서 출수기부터 황숙기까지 양분 결핍에 의해 발생합니다. 출수 이후에는 잎, 엽신, 이삭까지 이삭에 발병하여 수확량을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킵니다. 종자 온탕 소독을 철저하게 해주시고 객토, 퇴비 시용에 의한 토양을 개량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칼륨, 규산질 비료를 적량 공급해 주셔야 합니다. 이삭 누룩병은 출수기에 지속적인 강우로 적기 방제가 어려워 전국적으로 발생합니다.
토양 내 월동 후 저온다습, 일조 부족, 강우 일수가 증가하면 포자가 공기 중에 날아올라 엽초에 부착하여 벼꽃이 필 무렵 꽃을 통하여 병원균이 침입합니다. 출수 칠 일 전 적용약제로 방제해주세요. 이번에는 벼농사에 영향을 주는 주요 해충에 대해 알아보고 방제 요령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작물의 해충은 흡즙성 해충과 나방류 해충이 있습니다. 총채벌레, 벼멸구 등의 멸구류는 흡즙성에, 열대 거세미 나방과 멸강나방, 혹명나방 등은 나방류 해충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벼멸구와 흰등멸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벼멸구는 중국에서 날아오는 시기가 빠르고 날아오는 횟수, 양이 많을 때 또는 칠월 이후 후기 고온이 지속될 때 발생이 많습니다. 고온 시에는 부화율이 높아지고 세대기간이 단축되기도 합니다. 일 차 방제는 칠월 하순부터 팔월 상순에, 이 차 방제는 팔월 중순부터 하순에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비례지역, 발생 상습지 등은 약효 지속시간이 긴 약제를 살포하세요. 초기에는 잎제를, 중기에는 유화제나 수화제로, 마지막 후기에는 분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혹명나방은 칠월부터 구월까지 온도가 높고 비가 적을 때 발생량이 많습니다. 일화기 최성기는 칠월 하순부터 팔월 상순, 이화기는 구월 상순부터 중순입니다. 포장 내 피해 잎이 한 개 내지 두 개 보일 때 적용약제를 살포하세요. 먹노린재는 주로 칠월에서 구월에 발생하여 벼 포기 아래 부위에서 벼 줄기를 흡즙하므로 이화명 나방과 피해가 유사하고 백수현상과 수량 감소를 초래하며 연 일 세대 발생합니다. 방제 요령은 약제에 대한 기피성이 강하여 어린 약충기에 방제해야 효과가 높습니다. 가급적 발생 초기에 논물을 빼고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고품질 쌀 생산을 위해 병해충 방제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생육 초기와 생육 후기로 나누어 구분해 보았는데요. 잘 보시고 병해충 발생 시기와 방제 시기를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올바른 농약 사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알맞은 농약의 선택은 적용 작물에 대해 정확히 알고 적용 병해충인지 등록 농약이 맞는지 확인하세요. 방제 적기에 농약을 살포하시면 방제 효과가 높아지고 방제 횟수가 절감됩니다. 이렇게 이 시간에는 병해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나 더 많은 농약에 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인터넷 검색창에 농촌진흥청 농약정보 서비스나 농사로를 검색하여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